신명기 십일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의 규율과 규례와 율법과 명령을 항상 지키시오. 여호와의 징계와 위대하심과 크신 능력을 보고 경험했던 사람은 여러분의 자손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임을 기억하시오. 여러분의 자손은 여호와의 표적과 이집트 왕 파라오와 이집트 땅에서 하신 일들을 보지 못했소. 여러분의 자손은 여호와께서 이집트 군대와 그 말과 전차들에게 하신 일도 보지 못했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뒤를 쫓아오는 그들을 홍해에 빠뜨리시고 영원히 멸망시키셨소. 여러분의 자손은 여러분이 이곳에 이르기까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광야에서 해주신 일을 보지 못했소. 그리고 루벤의 손자요 엘리압의 아들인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도 보지 못했소. 그때에 땅이 갈라져 그들과 그 가족과 장막을 삼켜버렸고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있었던 사람과 짐승들도 다 삼켜버렸소. 여러분 자신들은 여호와께서 하신 이 모든 일을 보았소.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지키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강해져서 여러분이 건너가 들어가려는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조상과 자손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게 될 것이요. 그 땅은 젖과 꿀이 넘쳐 흐를 만큼 비옥한 땅이요. 여러분이 차지할 땅은 여러분이 살았던 이집트와 같지 않소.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에 씨를 심고 물을 주느라 발을 많이 움직였소. 그러나 여러분이 건너가 차지할 땅은 언덕과 골짜기의 땅이요. 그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로 물을 대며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이요. 또한 한 해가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언제나 보살펴 주시는 땅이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잘 지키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때를 따라 가을과 봄에 여러분의 땅에 비를 내려주실 것이요. 여러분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거둘 수 있을 것이요. 들에는 여러분의 가축들이 먹을 풀을 자라게 해주실 것이며 여러분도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요. 여러분은 조심하시오. 꾀에 빠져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지 마시오. 그렇게 했다가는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노하셔서 하늘을 닫으시고 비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요. 그러면 땅에서는 식물이 자라지 않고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주신 저 좋은 땅에서 죽게 될 것이요.
내 말을 마음과 영혼에 새겨두시오. 그것을 써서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언제나 그것을 가르쳐 주시오. 여러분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여러분 조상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 모두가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땅 위에 하늘이 있는 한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의 모든 길을 행하여 그에게 충성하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저 모든 나라들을 여러분 앞에서 쫓아내실 것이요. 여러분은 여러분보다 크고 강한 나라들에게서 땅을 빼앗을 수 있을 것이요. 여러분이 발로 밟는 곳마다 여러분의 땅이 될 것이요. 광야에서 레바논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지중해까지 모두 여러분의 땅이 될 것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 땅의 백성이 여러분을 두려워하게 만드실 것이요. 아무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을 것이요. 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복과 저주 가운데 하나를 고르게 하겠소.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키면 복을 받을 것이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어기지 마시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차지할 땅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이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시오. 그 산들은 요단강 건너편 곧 서쪽 해지는 편에 있소. 그 산들은 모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가까우며 길갈 건너편 요단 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의 땅에 있소. 여러분은 곧 요단강을 건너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요. 여러분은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살게 될 것이요. 여러분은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시오. 아멘.